안녕하십니까, 화신 박반장입니다. 오늘은 저 경기도 남양주의 가구 공장을 현장을 방문을 하고 왔습니다. 현장 단순히 그냥 현장 방문이 아니고 현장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그리고 구조물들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다시 한번 그 현장을 확인을 하러 다녀왔습니다. 고객들은 천막 구조물은 충분히 알고 계셨습니다. 그리고 좀 더 비동에 한 열 평 정도 그 가설 건축물, 상급 건물, 확장 공간, 그 공간만 안내를 해 주셨습니다. 건물 전체하고. 그런데 혹시나 싶어서 건물 뒤로 돌아가니까 건물이 확장된 공간이 따로 더 있었습니다. 그 부분을 그 사장님께 말씀을 드리니까 어, 자기도 생각도 못했다고. 단순히 보면 그 부분이 뭐가 중요한지는 생각이 안 되실 수도 있겠지만, 화재 사고가 만약 그 확장된 그 공간에서 발생했을 때는 그 면적은 그 화재 배상이나 화재 대물에서 빠져 있습니다. 그러면 분쟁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가설 건축물들이라도 그 건물 급수에 따라서 면적을 충분히 넣어서 심사를 받아서 진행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렇게 되어야지만 가설 건축물 그 확장된 그 공간에서 화재 사고가 일어나서 다른 공장이 피해를 줬을 때 화재 배상이나 화재 대물 그 두 가지에서 보험 처리가 가능합니다. 화재 보험에서 천막이나 가설 건축물을 놓치고 가입하시는 경우는 정말 좀 애로사항이 좀 많습니다. 아니면 사-, 고객분들이 사전에 그 부분을 충분히 인지를 하고 계신다면 모르겠는데, 그 부분을 정확히 모르고 계신다면 안내를 드리고 정확하게 그 부분까지 다 포함을 해서 심사를 받아 두셔야지 가장 안전한 설계와 심사가 될 것입니다. 현장을 방문하면서 저도 계속 느끼지만 생각보다 정말 빠져 있는 곳들이 꽤 있을 수도 있겠다 라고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. 특히 천막이나 가설 건축물 쪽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면, 공장 같은 경우는 이제 집진기, 그리고 이제 콤프레셔 시설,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그 두 가지들도 열이 상당히 많이 발생합니다. 열이 상당히 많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화재 위험도도 그 부분도 충분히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꼭 명심을 하시고 설계를 진행해 주시길 바랍니다. 창고화재나 공장화재 궁금하신 것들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성실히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 실사 영상은 여기까지 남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